안녕하세요. 오늘은 힐링 소설 한 권 소개해 드릴게요. 프리다쉬베크 장편소설 템스강의 작은 서점입니다. 이 책은 책 표지가 일단 너무 예쁘죠. 그림이 너무 예쁘고 제목처럼 템스강 근처 리버사이드 서점이 배경입니다. 이 책을 딱 펼치면 이런 글이 있어요. 이 서점의 모든 곳을 눈에 담자 그녀의 내면에 고요함이 가득해졌다. 이 서점은 특별한 장소였고 그녀에게 진정한 집처럼 느껴졌다. 먼지투성이 구석구석까지도 모두 사랑하게 되었다. 이 책은 꼭 일기처럼 날짜로 그날 있었던 일들이 나오고 이렇게 차례를 보시면 이렇게 날짜로 그날 있었던 일이 나오고 현재와 과거를 왔다 갔다 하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샬로테와 리버사이드 서점에 대한 이야기, 과거는 사라, 크리스티나, 그리고 데니얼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책의 내용을 조금 말씀드리면 이 리버사이드 서점의 주인인 사라는 세상을 떠났고 사라의 조카인 샬로테에게 리버사이드 서점을 물려줬습니다. 샬로테는 스웨덴에서 화장품 회사를 운영하고 있었고 꽤 능력 있는 사업가인데 남편 알렉스가 불의의 사고로 세상을 떠나고 슬픈 날들을 보내고 있었어요. 그 과정에서 리버사이드 서점을 이모에게 물려받게 된 거죠. 근데 샬로테는 이 서점을 물려받기 전까지 자기에게 사라라는 이모가 있었는지도 몰랐고 엄마인 크리스티나에게 한 번도 사라에 대해서 들어본 적이 없었던 거죠. 샬로테의 엄마인 크리스티나는 사라의 동생인데 크리스티나도 병으로 세상을 떠났어요. 그래서 서점을 물려받는 일을 오로지 샬로테 혼자 힘으로 해결해야 했습니다. 샬로테는 런던으로 오면서 이 리버사이드 서점을 팔기를 원했고 얼른 이 문제를 해결하고 스웨덴으로 돌아가기를 원해요. 그런 그녀가 리버사이드 서점으로 들어서는 순간, 그리고 서점 직원인 마르티니크와 샘, 고양이 테니슨, 옆집에 새들어 살고 있는 소설가 윌리엄을 만나고는 많은 것들이 달라집니다. 이 책에는 이 서점을 위한 샬로테의 마음이 가득 담겨 있고, 그리고 과거에 사라, 크리스티나, 데니얼과 얽혀있는 사건들, 숨겨진 이야기들을 풀어가는 내용이 담겨있는 책입니다. 서점이 배경이고 거의 모든 일이 서점에서 이루어지거든요. 그래서 이 책 속에는 서점 직원들이 손님에게 그리고 샬로테에게 책을 추천해 주는데 다 진짜 있는 책들이라 제가 새로운 책들도 많이 알게 되고 알고 있는 책들도 많이 나오더라고요. 예를 들면 폭풍의 언덕, 오만과 편견, 은하수를 여행하는 히치하이커를 위한 안내서, 그리고 해리포터 시리즈, 그리고 커져버린 사소한 거짓말 등 여러 책들을 추천해줘요. 그래서 제가 검색해보고 몇 권을 장바구니에 담아두었습니다. 책 안에서 서점 직원 쌤이 서점에 자주 놀러오는 단골 손님이자 사라의 30년 지기 친구 파넬라에게 샬로테에게 추천해줄 책 없어요? 라는 질문을 하는데 파넬라가 이렇게 말해요. 난 이제 더 이상 위대한 문학 작품을 읽지 않아. 고전 작품의 문제가 뭔지 아니? 사람들이 책을 끝까지 안 읽어서 다들 결론을 모른다는 거야. 난 이미 내 인생에서 비극과 슬픔을 겪을 만큼 겪었어. 지금 와서 내가 읽고 싶은 건 친절하고 재밌는 이야기야. 어느 정도 술술 넘어가는 그런 책 말이야.
이 대사를 읽는데 딱 제 마음인 거죠. 제가 책을 읽기 시작한 건 내가 뭔가 배워봐야겠다, 느껴봐야겠다, 자기개발해봐야지가 아니었거든요. 하지만 이런 책들을 읽으면 또 느끼는 것이, 깨닫는 것이 분명하게 생기겠죠. 제가 파넬라만큼 나이를 먹지는 않았지만 저는 제 인생을 조금 더 행복하고 그리고 풍요롭고 재밌게 만들고 싶어서 책을 읽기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편독이 조금 심합니다. 또 저보다 고전문학, 자기개발서, 어려운 책, 철학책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저보다 더 멋지게 추천해 주시는 전문가분들이 많으셔서 아직 책린이인 저는 범접할 수가 없습니다. 물론 소설책 리뷰도 진짜 말도 너무 잘하시고 맛깔나게 소개해 주시는 분들 너무 많잖아요. 그래서 제 영상 봐주시고 구독해 주시는 분들, 그리고 이렇게 칭찬 댓글 남겨주시는 분들한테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진짜 구독자 수 한 명 한 명 늘 때마다, 그리고 또 영상 조회수 조금씩 올라갈 때마다 매번 감사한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갑자기 <laughs> 소설책 소개하다가 감사 인사를 하게 됐는데 이거 감사 인사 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제가 이 소설책 추천 영상도 대본도 여러 번 고치고 촬영도 수십 번 하거든요. 네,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아무튼 이 책으로 다시 넘어가면 이 책에서 필굿 소설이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필굿 소설이 혹시 뭔지 아시나요? 저는 이 책에서 처음 들어봤거든요. 필굿 소설은 부정적인 사건 없이 잔잔하게 진행되는, 그리고 읽으면 기분 좋아지는 소설을 필굿 소설이라고 한대요. 이 템스강의 작은 서점이 진짜 필굿 소설이고요. 그러고 보니까 저도 필굿 소설 참 좋아합니다. 이 책은 서점을 배경으로 하는 이야기이고 사람들의 관계에 대한 이야기를 다루고 있어요. 가족과의 관계, 직장에서의 관계, 연인 관계, 그리고 사회에서의 관계, 그런 것들을 자극적이지 않게 마음 따뜻하게 풀어가는, 그리고 치유해주는 그런 소설입니다. 잔잔한 소설 좋아하시면 마음에 드실 그런 내용의 소설입니다. 따뜻한 커피 한 잔 두고 읽기 참 좋은 필굿 소설 템스강의 작은 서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